실전은 내 예상과 다른 부분이 많겠지? 변수 하나에 흔들릴 것 같아서 무서워. 수능에서는 평소처럼 넘기지도 못할 것 같아서 걱정되네.
시험장 본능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시험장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그냥 반응하는 거다. 시험장에서 모든 걸 논리적으로 차근차근 떠올리고 판단하려고 하면 시간이 부족해지고 사소한 변수 하나에도 흔들리기 쉽다. 내가 평소에 쌓아온 행동 영역을 전부 의식적으로 떠올리면서 시험을 본다는 건 불가능하다. 결국 시험장에서 내가 보여주는 행동은 평소 공부 과정에서 반복해서 체화해 놓은 것들이다. 많이 본 유형, 많이 써본 풀이 패턴이 손끝에서 바로바로 튀어나오는 것, 이게 바로 시험장 본능이다. 그래서 수능 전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준비는 내 몸에 최대한 많은 경험을 쌓아두는 것이다. 다양한 난이도의 문제, 다양한 상황, 심지어 당황스러운 변수까지 미리 경험해두면 시험장에서 놀라지 않는다. 모의고사를 풀 때도 최대한 실제 시험 환경과 비슷하게 시간 맞춰 풀고 쉬는 시간 예열 루틴까지 해보는 거다. 어떤 날은 일부러 소음을 줘서 집중력 흐트러지는 상황을 경험해보고, 어떤 날은 피곤한 상태에서 풀어보기도 하면서 내 멘탈이 흔들릴 때 어떤 실수를 하는지 파악해야 한다. 이런 훈련이 쌓이면 실제 시험장에서 변수가 생겨도 바로 대응할 수 있다. 직접 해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전 영상에서 소개했던 이미지 트레이닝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추천한다. 변수를 많이 상상해볼수록 유리한 게임이다. 수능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풀이 순서다. 전반적인 틀과 문제 푸는 순서는 시험 전에 확실히 정해놓아야 한다. 예를 들어 평소에 비문학을 마지막에 푸는 학생이 수능 당일 긴장해서 갑자기 문학 먼저 풀고 다시 비문학 갔다가 선택 과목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망할 확률이 매우 높다. 익숙하지 않은 흐름으로 풀면 시험 운영이 꼬이고 멘탈이 흔들리고 결국 풀 수 있는 문제까지 놓치게 된다. 타범 검사할 때부터 대략적인 풀이 흐름은 그려봐야 한다. 이건 최소 한 달 전부터 잡혀 있어야 하는 거고, 시험장에서 고민되는 문제를 끝까지 붙잡고 있다가 시간을 다 써버리면 그 문제 하나 때문에 다른 문제까지 날리는 최악의 상황, 말 그대로 커리어로우로 이어진다. 평소부터 첫 턴에 잘 안 보이면 과감하게 넘긴다. 마지막 오 분은 무조건 검토해 쓴다 같은 자신만의 행동 원칙을 정해놓고 실전 모의고사에서 계속 훈련해야 한다. 그래야 수능날 똑같이 몸이 반응한다. 킹리적 가심도 실전에서 상당히 중요하다. 시험장에서 직관은 엄청나게 중요하다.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이건 이렇게 접근해야겠다라는 감이 바로 오는 것, 시간이 부족할 때 빠르게 선택할 수 있는 감각이 있어야 한다. 하지만 이 감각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다. 평소에 문제를 대충 감으로 풀고 넘어가면 그건 그냥 막연한 느낌일 뿐이고, 틀려도 왜 틀렸는지 모르니 감각은 더 나빠진다. 중요한 건 데이터를 쌓는 감각 훈련이다. 예를 들어 어떤 문제를 특정 발상으로 접근했을 때 계속 맞았던 경험이 다섯 번 이상 쌓이면 시험장에서 그 발상이 떠올랐을 때 믿고 따라갈 수 있다. 반대로 비슷한 상황에서 계속 틀렸던 패턴이 있다면 시험장에서 그 감각이 떠올라도 의심하고 다른 접근을 시도해야 한다. 이렇게 데이터 기반으로 감각을 정리하고 성공률을 점점 높여야 시험장에서 직관이 힘을 발휘한다. 이 과정에서 문제를 무작정 많이 풀기만 해서는 안 된다. 풀고 나서 반드시 복기하고 발상을 정리해야 한다. 내가 어떤 이유로 틀렸는지, 어떤 계산 실수를 반복하는지, 어떤 개념에서 막혔는지를 기록해 두고 의식해야 한다. 그리고 두 가지 케이스 중 한 케이스를 먼저 시도해야 하는 합리적 설명을 해보는 거다. 이런 시간 안배가 하나하나 쌓이면 한 문제를 더 풀 수 있다. 내가 헷갈린 선지, 내가 낚였던 포인트를 정리하고 자주 보며 각인해야 한다. 이렇게 해서 발상노트와 실수노트를 만들면 시험 전 마지막까지 한 번에 훑으면서 내 머릿속에 다시 각인시킬 수 있다. 결국 시험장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려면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할지 미리 정해두고 그 행동이 자동으로 나오도록 반복 훈련해야 한다. 시험 당일에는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평소에 해왔던 대로 그대로만 하면 된다. 시험장에서는 머리로 고민하는 시간을 줄이고 몸이 기억하는 패턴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 평소에 쌓아둔 경험이 많을수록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않고 시간 안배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고 점수의 하방이 단단해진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해야 할 건 단순하다. 문제를 풀고 변수에 대응해보고 복기하고 발상을 정리하고 다시 적용해보는 것. 여기에 자신의 문제 푸는 순서를 확실히 정해놓고 어려운 문제를 붙잡는 기준, 넘기는 기준까지 훈련해둬야 한다. 이 과정을 매일 반복하면서 내 몸의 시험장에서 쓸 패턴을 각인시켜야 한다. 그러면 수능 당일에는 내가 긴장해도 머리가 새하얘져도 손이 먼저 움직이고 나도 모르게 정답에 도달하게 된다. 그게 바로 시험장 본능이고 그 본능이 나를 구한다.
응원 댓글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형 누나들 파이팅!